정준일 선배님.
정준일 선배님? 어, 안아줘 알아?
내 곁에 있어줘.
오!
그건가요?
좋을 것 같다. 어.
나나나나나줘 할까요?
난 잘 모르긴 하는데.
형 아시나요?
해.
형 몰라요?
아, 난 알아.
Let's go, let's go.
나도 알긴 한데.
오케이!
아니면 그 정준일 선배님의 고백도 좋잖아요, 노래.
고백?
형 아시나요?
이제는 다 커버린 나의 고백.
다이나믹 듀오. 뭐 할까요?
그거 말고.
명곡이죠, 명곡.
안아줘 갈까요? 안아줘도 전 다 좋아요.
오케이. 맞고게요? 맞고?
근데 밤비 형이 조금 헷갈릴 것 같아서.
안아주세요. 아, 괜찮아요. 그냥 하세요.
괜찮아요?
예.
오케이, let's go. 몸만 왜
난 그거면 돼요. <laughs> 갑자기 그 노래.
저기 댓글에.
아,
맘을 못 이겨 못 들던 어두운 밤을 또 견디고 내 절망과 상관없이 무심하게 또 아침은 날 깨우네.
아, 이거다. 와.
좋다.
상처는 생각보다 쓰리고 아픔은 생각보다 깊어가. 널 원망하던 수많은 밤이 내겐 지옥 같아.
내 곁에 있어줘, 내게 머물러줘, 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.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. 하루에도 수천 번씩 네 모습을 되뇌이고 생각했어. 내게 했던 모진 말들, 그 싸늘한 눈빛, 차가운 표정들. 넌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. 넌 참 예쁜 사람이었잖아. 제발 내게 이러지 말아줘. 넌 날 잘 알잖아.
내 곁에 있어줘. 내게 머물러줘. 네 손을 잡은 날 놓치지 말아줘. 이렇게 네가 한 걸음 멀어지면 내가 한 걸음 더 가면 되잖아.
내겐 내가 없어. 난 자신이 없어. 네가 없는 하루 견딜 수가 없어. 이젠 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. 네가 없는 날.
와. Just hug me.
그냥 날 안아줘. 나를 좀 안아줘. 아무 말 말고서 내게 달려와줘. 외롭고 불안하기만 한 맘으로 이렇게 널 기다리고 있잖아.
난 너를 사랑해. 난 너를 사랑해. 긴 침묵 속에서 소리내 외칠게. 어리석고 나약하기만 한 내 마음을.
아!
와!
와.
아, 좋았다.